한다고? 너무 좋아. 아, 너무 싫어. <laughs> 직접 구해야 해. 저기 오른쪽에 나무 있는데, 오른쪽에 나무, 에? 네 명은 자리를 좀, 저기 나는 나무 캐러 가냐? 혜신님이랑 너굴은 캠프파이어 쓸 나무랑 먹을 만한 것을 모아오자. 저기 오른쪽에 라디오 옆에 있는 나무는 뭐냐, 니네 간식? 바로 시작? 내 의견은? 예. 아, 오케이. 그러면은 나무를 모으자고 할까요? 먹을 거를 구하자고 할까요? 먹을 게 좀 더 괜찮지 않나? 야, 거기 그 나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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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laughs> 아, 아, 못 나가네. 씨, 안 통하네. 불 지필 때 필요한 나뭇가지를 주워다 줘. 너는 뭐해? 미리 모아놓은 것도 있으니까 나뭇가지 10개만 주워오세요. Y를 눌러 물건을 주울 수 있습니다. 복숭아처럼 <laughs> 생긴 열매의 정체를 조사한다고? 너 먹을 거잖아. 안녕. 자, 네, 짬처리 두 번째 나뭇가지를 주워라. 한 개, 아, 두 개. 아, 근데 이 뽀작뽀작 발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님들 브금이나 효과음은 너무 안 큰가요? 나 중간에 줄이기는 했거든? 3개? 4개! 5개. 6. 배추잎나비랑 이거는 뭐지? 이건 호랑나비인가? 7, 8, 9. 와, 풀떼기도 다 주울 수 있어. 이거 약간 잡초뽑기 같은 건가? 몇 가지 주웠더라? 8개인가?
제가 몇 개 모았죠? 주머니. 12개. 이거 한번 털어볼까? <laughs> 옥수수하고 떨어지네, 엉덩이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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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복숭아. 저거는 뭐야? 고치 같은 거 떨어지지 않았어, 나무에? 잘못 봤나? 뭔가 고치 같은 거 나오지 않았어요? 나 잘못 봤어요? 나비다. 고치, 고치. 어이, 너굴. 예. 예. 너는 여기서 가만히 있는 거 내가 옆에서 봤는데 뭐 했니? 보관해둔다고? 그 다음에 복숭아 캐라 그럴 거죠. 나무 열매에 대해 조사해봤어. 저 열매는 복숭아야. 너 뺨 맞을래? 너 지금 네가 치고 있는 박수 그 박자에 맞춰서 뺨아리 한번 맞아볼래? 귀여워. <laughs> 혜시님, 복숭아를 사람 수만큼 6개 따다 줬으면 좋겠어. 어라? 나 신기해가지고 주워왔는데? 어어. 역시 센스가 보통이 아니네. 사실 네가 일을 안 할 걸 내가 알고 있었지. <laughs> 어, 어. 자, 왠지 갈취당하는 느낌인데 그래. 준비가 끝났어, 우리. 어. 뭐야? 그치. <laughs> 일생일대의 새로운 비즈니스야? 아이고. 이 무인도의 일원으로서, 어라.
<laughs> 무인도라고 할 수 없겠어? <laughs> 섬 이름은? 섬 이름 정할 것 같은데 뭔가 패턴이 섬 이름을 직접 지어주자. 아이디어를 내서 다수결로 정하는 거야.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줄게. 모두 다 정하고 나서 시작하면 발표하는 거야, 꾸리. 참나. 섬 이름을 지어주세요. 한 번 입력한 섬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통신을 통해 모르는 사람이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당근, 아. 사체의 섬. 신용불량의 섬? 엉덩이 섬? 아니, 엉덩이 왜 이렇게 좋아해요, 님들? 노예의 섬 할까? 아니, 다 이름이 왜 이렇게 다 부정적이야? 삐약섬이 좋다고? 여러분들의 그, 아니, 우리 펜듈럼 이름을 넣자고? 아니, 아, 삐약섬, <laughs> 피치블라 섬? 박물관 이름도 노예 박물관 된다고? 아, 이거 잘못 정하면은 가게 이름도 막 살려주세요의 섬 막 이래요? 헬프 섬 막 이래? 헬프, 뭐야? 노예의 옷가게, 어? 노예의 요리, 뭐, 노예의 레스토랑, 노예의, <laughs> 노예의 도구제? 아, 그 뭐야. 그러면, 어, 찐따섬 아니야. 아니야. 뭔가, <laughs> 아니야. 정상적인 걸로 합시다. 그냥 해시섬 이런 거 하자. 어? 해시섬 이런 거 해. 좀 개노잼으로 가. 나중에 이름 보고 후회하지 말고. 노잼이라고? 아니, 아니, 섬 이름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아니, 노예의 섬 너무, 사체의 섬, 노예의 섬은 너무 흔하잖아. <laughs> 아, 너무 흔하잖아, 그거는. 공주의 성은, 너 나가. 너 나가 있어. 나가 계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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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의 섬, 뭐, 사체의 섬은 한 100개 정도 될 거니까, 어, 아이, 제 이름 박아. 아니, 님들 개노잼이어도 저는 찐따의 박물관 이런 거 보고 싶지 않다니까요? 아니, 나는 좀 힐링 힐링하게 하고 싶거든, 님들? 아, 나 미쳤나봐. 아니야, 아니야. 좀 힐링 힐링하게. 아, 그래. 님들 넣어줄게. 님들 넣어줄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내가 님들 넣어줄게. 팬덤 리그로 갑시다. 알겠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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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걸로 할게. 이런 불만 없는 거지? 그치? 만장일치야? 나 이런 거 잘 안 해주는데. 아. 이름을 외치는 거야. 시작. 이야기에서 콩돌 밤돌 밤돌 콩돌 우락부락? 이러면 누가 들리나? 목소리 큰 애 이름 들리는 거 아니야? 순서대로 이름을 부를 테니 박수를 쳐주라. 혜시. 뭐야, 만장일치인데? 뭐지? 고맙습니다. <laughs> 약간 그거 느낌이야. 제가 반장이 된다면 <laughs> 오늘부터 이곳의 이름은 삐약이의 섬이야, 구리. 아, 마음에 안 들어. 삐약이의 섬이라 부를까? 삐약이의 도라고 부를까? 섬, 도, 섬, 도, 섬. 섬 하자. 삐약이의 섬이야. 그럼 이름을 붙여준 부모님이나 다름없으니까. 아니, 당신이 여기 주인이잖아. 삐약이의 섬과 관련된 중요사항은 <laughs> 나 뭐 촌장님이야? 뭐야 이거? 뭐야? 주민대표가 되는 거지. 제가요? 이제 이장도 짬처리해? 아니, 일을 야! 아, 역시 사업하던 친구라 그런가?
주민 대표가 된 김에 한마디 인사를 부탁해도 될까? <laughs> 나한테 다 맡겨 이런 말은 절대 하면 안 돼. 반장이 된 이상 저한테 다 믿고 맡기십시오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집 휴지를 뭘 쓸까요? 이것까지 물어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잘 부탁해 요걸로 할게요. 그럼 주민대표도 정했으니까 같이 건배. 나 술 끊었는데. <laughs> 주스인가봐. 이거 그 메로나주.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주스, 그쵸, 주스죠. 근데 복숭아를 갈았는데 왜 색깔이 메론 색깔이죠? 당신 무슨 짓을 한 거야? 위하여. <laughs> 아, 귀여워. 이제 자유인가? 뭐야, 얘. <laughs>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laughs> 멀어지니까 작게 들려. 갓겜이네. 일단은 복숭아를 다 따도록 할게요. 이 파인애플 옷 좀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 옷이 마음에 안 들어. 응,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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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가지 이런 거를 다 주워놔야 되나봐요. 근데 제가 풍문으로 듣기에는 매일매일 열매가 달라진댔거든요? 하와이안 셔츠가 어떠냐고? 하와이안 피자 생각나잖아. <laughs> 구운 파인애플. 아, 브금 너무 좋은데? 와, 파도. 밟을 수 있어. 은근 살짝은 밟을 수 있어. 물소리 나요. 갓겜이네. 야근이라니. <laughs> 이거는 빚을 갚아야 돼. 아니, 지금 빚 없잖아. 빚이 없는데 왜 갚으려고 하지? 역시 사치의 숲, 동물의 숲을 처음 하는 사람도 사치를 생각하게 만들어버려.
일단 다 주워. <laughs> 일단 우리 섬 다 털어. 근데 우리 섬에 꽃이 없다. 이 물고기 너무 작아. 너무 귀여워요. 일단 잡초는 다 뽑는 게 좋아요. 어차피 나중에 다 할 일이야. 어차피 나중에 <laughs> 다 뽑고 뭐하고 그러게 돼 있지 뭐. 근데 제가 옛날에 동숲 영상을 좀 봤는데 네잎클로버인가 세잎클로버가 있더라고요. <coughs> 그거를 찾았으면 좋겠다. 그런 거 찾으면은 막 높이 막 들면서 와, 네잎클로버를 찾았다 막 이러던데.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야근할까? 철야할까? 잠 자지 말고 철야할까요? 야, 제시카 미안. 너네 집 앞 복숭아 내가 다 가져갈게. 아니, 쟤 뭐하고 있나 한번 들어가 볼까? 제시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뭔가 상호작용이 안 되네요. 아직도 저러고 있어? 너네 왜 그래, 무섭게? <laughs> 쟤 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뽁하고 뽑는 소리? 아, 너무 귀여워. 아니, 물은 언젠가 다리 만들어가지고 건너가려나? 아, 기다려. 안내소인데 준비 중이야. 어떻게 앉는 거지?
안녕. 만세. 이거는 뭘까요? 일단은 텐트에 가가지고 잠을 잘 수 있나 볼게요. 아니, 안 잘라 그랬는데 할 게 없어. 강제적으로 자야 돼. 휴식을 취하기 전 너구리한테 말을 걸어볼까? 어? <laughs> 오케이. 너구리한테 말 걸러 가봅시다. 어이, 너굴. 쉬어야겠어. 뭔데? 어? 나뭇잎? 아, 캠핑용 침대. 텐트 안에서 펼쳐 사용해. 텐트 안에 상자가 있을 거야. 캠핑용품이 있으니까. 안녕. 물건을 쓰려면 A키를 누르고 스틱으로 침대 쪽에다가 몸을 밀어제끼면은 눕는데요. 귀여워. 와, 진짜 상자 두 개밖에 없네. 어? 아, 이거 라디오인가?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전등? 이거밖에 없어? 어? 주울 수 있네. 어? 주머니에다가 넣었다가 다시 빼니까 <laughs> 켜졌어요. 아, 이 침대라며! 침대라며! 이대로 한참 잘까? 아니, 침대라며. <laughs> 응? 뭐야, 꿈인가? 어? 나비보베 따오 하던 그 강아지잖아.
정고저 이래저래 나면서 나의 노고가 나도 내오라는 간에 내 정들로 하루이스가요 호자소 자루 방생등 저마르저 황
결혼 시스템 있는 거 아니지? 그거 있으면 게임 안 해.
그대 다시내 혀에 지한그가서진 고정하고서
친한 친구가 있어준... 친한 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볼래요?
지뢰리고다 정고노그니
친구가 있는지부터 물어봐 줄래요?
너무 오래그 자고 이그 민해요.
너 저리 가.
이스스르 는든 개정고가요.
근데 꿈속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말을 건네면 무섭겠다.
아무 그지
응?
이게선 고자서 사는 곳 다음 제시 사는겨 그온주고요. 다음 있는 곳 만지르기 너르러기를 날려 자 인르는 경르르 속에서 다시는 그와를 주기를
올 친구가 없어요. 눈을 뜨면 현실과 똑같은 시간 속에서 당신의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동나요.
그러면 또 만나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시간 현실 반영이면 제 게임은 영원히 녹방에는 영원히 밤이 없어요. 안 돼. 안 돼. 나 9시면 잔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밤도 보여주고 싶은데. 5분만. 아, 5분만 더. 아, 5분만. 아, 이게 침대라고. 이게 침대라고. 이게 침대라고.
다미야 헤지무 네르나리
예?
테르로라고라하라고이르저리
그렇게나 오래 잤다고? 잠들었어.
아하하 우리
하하하. 그랬구리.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문경나서 마리고스야 고저적인 생부르자 이름으로 안지한드 어미서와리
중요한 물건. <clears throat>
무저이고라리
뭔데? 뭔데? 뭐예요? 핸드폰?
우회라이고지르르면으로 어디노스마르 어미리
오리지널 스마트폰?
아 자그로와리는데 저거는 저거리
전원을 한번 켜볼래? 어? 어서오세요.
그래 저하자로리구리 그무 인지노 정자구리
전파가 어떻게 터지는 거지?
그래지는 지금 다리를 어느서서
저기, 지금 내 오른손에 쥐고 있는 이게 핸드폰 있지?
그 문제 어구리 이는 다른 그르고라르거리 이리는 저거랑에서 어저민 자연비로들라 아하
하나 더? 이번엔 TV인가? <laughs> 유튜브 볼 수 있는 건가? 사채냐? 2주 패키지? 청구서? 항공료, 인건, 설비, 스마트폰 대금 합쳐서 49,800벨?